연말인데 요즘 뭐 하고 보내세요?
저 요새 집 정리를 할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 많은 분들이 또 제 채널 보고 그렇게 또 많이 말씀해 주셨잖아요. 막 maximalist, 창고 같다. <laughs> 할머니 창고래, 할머니 창고! 할머니 창고는 뭐야 진짜. 그래서 옷도 한번 싹 정리해서 기부하는데 이렇게 또 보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한번 비워내기를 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안에 걸 청소를 못 해가지고 아, 걱정이네요. 올해 안에 할 수 있을지.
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데 필수인 청소 제품이.
네. 이 Bissell이라는 브랜드가 148년 된 미국 홈클리닝 업체 브랜드라고 합니다. Bissell은 또 이제 우리 포롱이와의 또 특별한 연결고리가 있어서 더욱더 저한테는 또 의미가 있는데요. 네. <laughs> 이제 포롱이도 이제 동거견으로서 이제 삶을 함께하고 있는데 True Clean, True Love, True Family의 슬로건을 가지고 이제 반려견을 위한 그런 홈클리닝 브랜드라고 하는데요. 반려동물 재단을 또 설립을 해가지고 유기 반려동물을 또 후원하고 있다고 해요. 이제 보통 반려견들과 이제 함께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어쩔 수 없는 이제 생활 오염이 있기 마련이잖아요. 오염 때문에 입양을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파양까지 결정하는 그런 분들이 되게 또 있으신데, 그런 상황을 또 줄이기 위해서 이제 반려동물의 또 뒷정리를 위한 제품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. 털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일반 생활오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청소가 사실 좀 번거로워요. 미안해. 이런 얘기 듣게 해서. <laughs> 그래서 문제를 조금 줄이기 위해서 많은 청소기 제품도 출시하고 있는데요. 네, 오늘 또 제가 쓸 제품은 바로바로 슬림 스팀입니다. <laughs> 짠! <laughs> 이제 다용도 습식 패브릭 유선 청소기예요. 3-in-1 기능이 있고 노즐이 13개라서 집안 또 구석구석 이런 좁은 곳도 청소가 가능하다고 하고요. 살균 방법이 엄청 간편하다고 해요. 또 이제 반려동물과 함께 사시는 분들이 또 이런 약간 세제 이런 것도 되게 민감해 하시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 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일단 바로 청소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일단 물을 받아올게요. 네. 이게 뾰족해서 엄청 쉽게 잘 들어간다. 흘리지도 않고. 일단 제가 포롱이도 그렇고 저도 이제 머리가 길어서 머리카락 같은 게 많이 빠지는데 정리를 조금 한 상태입니다. 이 지금 그 강아지 이 매트가 사실 원래 이 색깔이 아니거든요. 여기는 하얗고 여기는 좀 까맣잖아요. 실제적으로 진짜 보시면은 군데군데 막 이렇게 얼룩 같은 거 이런 게 되게 많아요. 뭐 포롱이가 여기다 뭐 이제 토 같은 걸 한 적도 있고, 예를 들면 여기 보이세요? 여기 완전 이렇게 된 거? 이걸 제가 한번 닦아볼게요.
오! 우와!
오,
대박! 없어진다! 우와!
오.
헉! 없어졌어! 제가 딱 요 경계까지만 지금 했거든요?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달라. 완전 신기하다. 포기하고 있었던 얼룩들이었는데 이게 오, 약간 스팀 냄새 되게 좋다.
근데 웃긴 게 <laughs> 장난감만 피해서 청소.
네? 장난감을 왜 치울 생각을 안 했을까요, 제가? <laughs> 장난감을 치우고 있어야 되는데. 포롱이 장난감 바구니. 이 안에도 해야지. 여기는 주로 나도 이제 많이 앉아있고 하니까 분명 슬리퍼 때도 묻고 했을 거야. 오.
연말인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?
기분이요?
한 해가 거의 다 지나가는.
연말이 벌써 오다니. 전 아무렇지 않습니다. 왜냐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걸요.
어,
아?
아니, 안 좋으세요?
저 이제 연말에 팬미팅 있어요, 한국에서.
음.
그래서 오, 이런 얼룩도 싹 지워지네. 좋다. 와, 저 먼지 밀리는 거 보세요. 쟤는 한번 닦아줘야겠다. 오, 이거 뭐야? 뭐지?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? 정리를 조금 한 상태입니다. 근데 포롱이 진짜 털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 쓸어도 하루 지나면은 이렇게 굴러다녀요, 털이 또. 그래서 이게 아닌데? 뭔가 반짝거리는 것 같아. 오, 깨끗해졌어. <laughs> 오, 이상해. 이게 하얘졌어. 보여? 하얘졌어. 이게 어떻게 하얘졌지? 응?
오,
좋아! 야, 여기도 얼룩 많이 졌다. 헉, 이게 뭐야? 와, 여기 진짜 광나네요. 요 밑에가 이제 포롱이가 또 좋아하는 데거든요. 오! 한 번에 닦이네. 포롱이도 좀 같이 치우면 좋을 텐데. 와. 오.
<laughs> 근데 방은 제가 자주 쓸고 닦고 해가지고 여기는 막 그렇게 못 쓸 것 같아. 이제 다른 노즐도 해볼까요?
노즐 바꾸고 나서는 약간 뭐 썰 같은 거라도 풀면서 약간 대화를 해볼까요?
좋아요.
왜냐면 계속 청소 얘기만 하면 힘드시니까.
벌써 힘듭니다.
네.
<laughs> 이것도 그냥 쓰면 되는 건가? 이거를 옆으로는 못 돌리나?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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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좋은데? 와, 벗겨져, 벗겨져. 우와. 우와! 쏜다! 야, 이거 좋은데? 와, 이거 쩐다.
오.
와. 와, 미쳤다. 와, 이거 벗겨지는 거 미쳤다. 오! 이야. 야, 스팀이 좋네. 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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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, 신기해. 뭐지? 대박이다. 스팀 만능썰. 스팀으로 다 되네요. 이걸로 하고 이제 헹궈내면 되잖아, 그쵸? 와, 완전 새 거 같아졌어요, 타일. 진짜 짱인데? 너무 짱이다. 근데 저런 거라면 이런 타일도 되지 않나?
되지 않을까요?
어? 어? 된다!
된다, 된다.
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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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거 맞아? 이게 뭐야? 이게 되는 거였다고. 새 집으로 만들고 싶은데? 이거랑 이거랑 보면 너무 다르잖아요? 이거 뭐야? 와, 이거 봐!
와.
아, 원래 이런 색깔이었다고?
한쪽 안 한쪽 차이가 너무 많이 나.
너무 많이 나네요.
아, 너무 심하다. 아, 여기가 제일 <laughs>
너무 충격입니다. 응? 왜? 사줘? 저거 사줘? 야, 저거 있으면 진짜 하루 종일 저거 닦고 있겠는데요?
재밌으시죠? 막 깨끗해지는 게.
네, 쾌감이 있어요. 오, 좋다. 스팀 좋다. 우와! 완전, 완전. 아!
와.
오!
아, 이건 뭐 말해 뭐해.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즐거운 삶. 이번에는 포롱이의 집을 청소해 보겠습니다. 이거 제가 진짜 근데 포롱이 집 진짜 큰 맘 먹고 사준 한 40만 원대였나 이게? 심지어 포롱이가 이 집에 한 반년을 안 들어왔어요. 그래서 진짜 돈 배렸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너네 집 찍으니까 오는 거야? 너네 집 안 가져가. 보시면은 오! 털이 어마어마해요. 오! 으악! 저는 항상 이제 돌돌이 청소만 해줬거든요. 그래, 너네 집 청소하고 있어. 이 노즐, 새로운 노즐. 이제 포롱이 집을 살균할 거예요. 사실 강아지의 집, 막 장난감 이런 패브릭들 살균하는 게 제일 신경 쓰이고 어떻게 살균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렇거든요. 근데 이제 애들은 계속 여기서 자니까, 자고 생활을 하니까 그런 게 가장 걱정이 많이 되는데 이런 거 살균할 수 있게 나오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반려동물 있는 집의 필수템인데 이거는? 반대쪽도 뒤집어서.
우와, 뒤에가 포롱이 집에 왜
제가
사람의 머리카락이.
가끔 바꿔서도 자요. 뭔가 뽀송뽀송해.
느낌이 좀 다른가요?
네.
뭔가 달라진 걸 냄새 맡고 있다.
아나 본데? 약간 진짜 근데 뽀송뽀송해졌다. 이걸 안에다 넣어줄게, 원래처럼. 자, 자, 들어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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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들어가야 엔딩을 좀 이쁘게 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포롱이 하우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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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롱이 하우스! 그래, 그래. 거기 앉아. 포롱이가 청소를 한 거 아나 봐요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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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기다려. 포롱이가 청소한 걸 아나 봐요. 냄새 맡는데? 너무 신기하다. 우와. 포롱아 좋아? 포롱이가 매우 뿌듯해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진짜 찐으로 이렇게 오랜, 오랜 시간 동안 진짜 청소를 해봤는데요. 거진 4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진짜 근데 덕분에 진짜 이렇게 집이 반짝반짝 빛이 나고 뽀득거려.
이 소리 들리세요? 안 들리세요? <laughs> 저는 들리는데. 덕분에 이제 포롱이도 깨끗하게 살균된 집에서 안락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네요. 쉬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. 연말도 연초도 포롱이와 함께 행복하게 보내겠습니다. 안녕. 포롱이 하우스! 네. 하우스! 하우스! 아이고. 아이고.
좀 쉬세요.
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아! <laughs> 아!
아, 근데 왜 이렇게 뭔가 괜히 기분 탓인가 하얘진 것 같아요.
하얘진 것 같아요.
네, 방이 좀 하얘진 느낌?
맞아요. 피디님,
네.
물건을 좀 정리를 해서 내 물건을 가지고 뭐 바자회 같은 걸 하는 건 어떨까?
괜찮은데요? 어차피 오늘 정리도 하시려고 했는데 시간상 <laughs> 의사가 있으세요?
생각해 볼게요.